복을 불러오는 베란다의 화분, 어떤 것을 두어야 복이 들어와 좋은 것일까요? 돈복과 재물복, 대운까지 한꺼번에 불러들이는 그런 식물들. 그 답은 바로 베란다의 식물 풍수에 있는 것입니다. 베란다는 바깥 기운이 처음으로 들어오는 통로입니다. 이곳이 어수선하거나 기운이 흩어지는 식물들로 가득하면 복이 오다가 여긴 내 자리 아니네 하고 그냥 나가버리게 되는 것인데요. 반대로 돈과 재물, 대운을 불러들이는 좋은 식물을 두게 된다면 집안이 평온하고 화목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소원 댓글 남겨주시면 소원 성취 기원 드리겠습니다. 베란다에 두면 좋은 식물 첫 번째는 행운을 불러온다 하는 행운목입니다. 줄기가 굵고 단단하며 위로 쭉 뻗어 자라며 잎이 풍성하게 퍼져 기운을 상승시키고 대운을 끌어들이는 좋은 식물입니다. 단, 요즘 시중에 판매되는 행운목 중 상당수는 윗부분이 잘린 채 수경재배로 파는 것들입니다. 행운목은 개운죽과는 다르게 나무 형식이어서 나무 머리가 잘린 형상으로 이렇게 줄기가 잘려있는 행운목은 오히려 재물운과 대운이 중간에서 끊기는 아주 안 좋은 식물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모양의 행운목을 가지고 있다면 행운목의 잎을 길러내어 위에 부분을 가리는 것이 좋으며 줄기에서 뻗어나오는 잎을 따서 새로운 화분에 뿌리 내리게 하는 것이 복을 기르는 좋은 대안이 되는 것입니다. 잎끝이 갈색으로 타거나 쭈글쭈글 말려 들어간다면 그것 또한 복이 끊기고 머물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런 상태라면 얼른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행운목 자체는 좋은 식물이지만 어떤 상태로 키우느냐에 따라 복이 올 수도 있고 막힐 수도 있는 것이니 오늘 알려준 내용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좋은 식물은 산세베리아입니다. 밤에도 산소를 내뿜는 식물이라 공기 정화에 좋고 베란다의 탁한 기운을 밀어내는 식물이고 재물운과 건강운을 동시에 지키는 베란다의 수호자입니다. 모양이 뾰족한 식물을 집에 들이면 안 된다 하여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베란다에 둔 산세베리아는 괜찮습니다. 끝이 살짝 뾰족하긴 하지만 베란다처럼 기가 들어오는 장소에는 이렇게 기운을 쭉쭉 뻗어주는 식물을 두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기운을 세우고 복을 지켜 나쁜 기운을 밀어내는 수호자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잎이 똑바로 세워져 있는 모양이 마치 창처럼 기운을 쭉쭉 끌어올리는 모습으로 기세를 올리고 흐름을 곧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기운이 나약해져 있거나 복이 흔들릴 때 다시 복의 흐름을 잡아주어 재물운을 딱 지켜주는 문지기입니다. 보통 식물은 밤에 이산화탄소를 내뿜지만 산세베리아는 밤에도 공기를 맑게 해줍니다. 거실 창가나 베란다에 두면 재물복이 가라앉지 않게 지켜주는데요. 밖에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은 막고 좋은 기운은 곧게 흐르도록 돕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운이 들어오거나 흐르는 자리에 두면 좋은 것입니다. 잎끝이 마르거나 찢어져 있으면 그건 복이 막히거나 지친 상태라는 신호이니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좋은 식물은 바로 고무나무입니다. 둥글고 넓은 잎은 복을 끌어당기고 모으는 힘이 강하여 돈이 모이고 기운이 평온하게 합니다. 고무나무는 기본적으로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충분한 빛이 있어야 잎이 건강하게 자라고 생기를 머금습니다. 베란다는 집 안과 바깥 사이, 즉 기운이 들고 나는 경계선인데요. 기운이 빠져나가기 쉽고 그로 인해 돈이 모이지 않고 빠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고무나무를 두면 밖에서 들어오는 기운을 걸러주어 좋은 기운은 안으로 들이고 나쁜 기운은 막아주는 필터이자 문지기 역할을 하는데요. 해가 잘 드는 베란다 창가에 둔다면 생기가 살아나고 기운이 확장되는 것입니다. 공기정화 능력도 좋기 때문에 건강운에도 좋습니다. 집안 공기를 맑게 해주고 탁한 기운을 흡수해주니 공간의 흐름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단 조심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품종이 여러 가지인데 잎색이 너무 어둡고 광택이 없거나 잎끝이 살짝 뾰족한 형태는 주의하시는 것이 좋으며 화분이 너무 크면 사람의 기운을 누르니 작은 화분을 선택하시고 잎에 먼지가 쌓이면 복이 흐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대로 두면 오히려 집안 기운도 탁해지고 돈복을 막히는 기운이 생길 수 있으니 가끔 젖은 수건으로 닦아주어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좋은 식물은 몬스테라입니다. 그 잎의 구멍, 그것이 바로 몬스테라의 매력이자 풍수적으로는 막힘없는 소통을 상징합니다. 즉, 기운이 잘 순환되고 사람 사이의 말과 마음이 막히지 않게 흘러가도록 돕는다는 뜻이지요. 몬스테라처럼 잎이 넓고 둥근 식물은 사람의 기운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거친 기운을 완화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실 한쪽이나 창가와 베란다에 두면 참 좋습니다. 몬스테라는 수의 기운을 머금고 있어서 사람의 감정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마음의 안정, 정서적인 평온함을 불러오지요. 이런 기운은 특히 가족 간의 갈등을 줄이고 말다툼이나 삐걱거림을 잠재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잎이 너무 무성하게 자라거나 화분이 너무 커지면 기운이 무거워져서 오히려 기가 눌리게 됩니다. 항상 적당한 크기를 유지하면서 자주 닦아주고 말도 건네주는 것이 좋지요. 이 식물은 음지에서도 잘 자라는 편이라 햇빛이 조금 부족한 곳에도 놓을 수 있는데 그래도 주기적으로 햇빛을 보여주어야 잎의 기운이 눌리지 않고 살아납니다. 몬스테라는 운의 숨구멍입니다. 재물운이 막혀있던 분, 답답함을 느낄 때 이 몬스테라를 창가에 두고 나서 속이 뻥 뚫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몬스테라는 기운을 부드럽게 흘러가게 해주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벽을 낮춰주는 그런 고마운 식물이지요. 오늘 몬스테라 하나 들여보시면 어떨까요? 복잡했던 집안 공기가 한결 부드러워지고 말 한마디에 서로 웃음이 피어나는 그런 따뜻한 변화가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다섯 번째 좋은 식물은 염좌입니다. 베란다에 꽤 괜찮은 식물입니다. 줄기가 통통하고 잎은 동글동글하며 윤기가 납니다. 잎 모양이 작은 동전처럼 생겨서 예로부터 돈나무라 불리며 재물운을 부르고 복을 모아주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란다에 두면 밖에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꾹꾹 눌러 담듯 쌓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기운이 흩어지지 않고 안으로 천천히 차곡차곡 모이는 구조라 돈이 새지 않고 쌓이게 도와주는 식물입니다. 토의 기운이 강하여 기운을 붙잡아주는 성질이 있습니다. 집안의 재물운이 흩어지거나 빠져나가려 할 때 붙잡아 주어 좋습니다.
단, 너무 강한 햇빛은 잎을 마르게 하고 너무 그늘지면 기운이 눅눅해져 오히려 돈복이 눌리고 막히게 되는 것이니 은은한 빛이 드는 자리 혹은 하루에 몇 시간 햇볕이 드는 곳이 좋습니다. 잎이 윤기 있게 탱글탱글하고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 있어야 재물운이 단단하게 고정되는 것입니다. 잎이 말라 떨어지고 줄기가 물러지면 그건 기운이 새고 있다는 신호인 것이니 얼른 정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좋은 식물은 천냥금입니다. 이름이 재물 그 자체인 이 식물은 이 나무 하나면 돈줄이 트이고 재물복과 돈복, 대운을 잔뜩 머금고 있는 식물입니다. 잎이 둥글고 광택이 나며 돈 모양을 하고 있어 천냥금 열매는 재물의 완성을 뜻하는 것입니다. 잎과 줄기가 돈이 들어오는 문이라면 열매는 그 돈이 결실을 맺었다는 상징입니다. 그 돈들이 주렁주렁 달려있는 모양이 마치 돈복이 가지마다 열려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밖에서 들어오는 재물복이 흩어지지 않고 천냥금에 머물면서 집 안에 천천히 퍼지게 하는 것이고 돈을 붙잡고 저장하는 부자의 상징이 되어 베란다의 한켠에 놓기 좋으며 햇살이 잘 드는 자리에서 잘 자랍니다. 작지만 묵직한 복이 조용히 아주 천천히 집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천냥금 하나 베란다에 들이시는 것 어떠신가요? 일곱 번째 좋은 식물은 개운죽인데요. 풍수적으로도 돈복과 재물복, 대운을 부르며 기운을 쉽게 틔워주는 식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개운이란 말 그대로 운이 열린다, 막힌 일이 풀린다는 뜻이고 대나무처럼 쭉쭉 뻗는 기운을 의미합니다. 막혔던 돈줄이 다시 열리고 묶였던 재물이 다시 들어오게끔 길을 열어주는 식물인 것입니다. 베란다에 놓는 것은 아주 좋습니다. 밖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처음으로 닿는 자리이기 때문에 개운죽이 그 기운을 반듯하고 맑게 정리해주기 때문입니다. 나무 줄기가, 나무의 머리가 뚝 잘려버린 모양의 행운목과는 다르게 줄기를 잘라서 수경번식하여도 그 복이 끊기지 않고 잘라낸 자리에서 새 생명이 나오니 새로운 기회와 새로운 동길의 의미입니다. 은은한 햇빛과 물속에 담가두면 복이 흘러들어오고 돈이 샘솟는 재물의 샘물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단, 물이 탁해지면 기운이 흐려지므로 1에서 2주에 한 번 물을 갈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하게 집안이 답답하고 일이 막히는 것 같았는데 개운죽 하나 들여놓고 나서 길이 뚫린 듯 일이 착착 풀리더라고요. 이런 말 들려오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좋은 식물은 스투키입니다. 요즘 베란다며 안방, 거실에 많이들 두고 계시는데요. 잎이 두껍고 단단하며 위로 뻗는 기운이 아주 강한 식물입니다. 줄기 하나하나가 창처럼 곧고 굵게 올라가며 절대 흐트러지지 않아 기운을 끌어올리는 상승의 기운이 강하며 산세베리아처럼 밤에도 산소를 내뿜는 식물입니다. 밤에도 기운을 내보낸다는 것은 어두운 시간에도 재물복과 건강복을 지켜주는 수호식물이 되는 것입니다. 뾰족한 기운이 오히려 너무 곧고 강해서 기운이 쉬어야 하는 자리에 두게 된다면 오히려 복이 눌리거나 튕겨 나갈 수 있습니다. 침실이나 머리맡, 아이들 방, 부엌 한가운데 또는 복이 안정을 찾아야 하는 협탁 옆자리 같은 곳엔 절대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베란다나 출입문 옆, 거실 창가 쪽에 두시게 된다면 스투키가 그 자리에 막힌 복을 뚫어주고 기운을 정리해주는 기둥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좋은 식물은 호야입니다. 간접적인 햇빛을 좋아하고 통풍이 좋은 장소가 호야를 잘 자라게 하는 장소입니다. 줄기가 늘어지지만 그 덩굴이 얇고 부드러워 기운을 흐리지 않고 복을 끌어안 듯 감싸는 성질이 있어 베란다에 두어도 괜찮은 식물입니다. 기운이 잔잔하게 퍼져서 베란다 한쪽에 두면 집안이 편안해지고 돈복과 재물복이 차분하게 쌓이게 하는 것입니다. 둥글게 줄기를 정리하여 모양을 잡아서 자연스레 올려 기르시면 기운을 집안으로 끌어들이게 되어 좋은 것입니다. 호야에 흐르는 기운을 단단히 붙잡는 산세베리아나 천냥금 등의 식물들과 같이 두게 된다면 기운이 흩어지지 않고 잘 모이게 되어 더욱 좋은 기운을 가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베란다에 두면 복이 도망가고 엉키게 하는 식물도 있는 것인데요. 첫 번째로 덩쿨식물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밑으로 잎이 흘러내리듯 자라는 덩쿨식물은 기운을 흘러내리게 하고 흐트러뜨리기에 재물의 흐름을 엉키게 하는 것이니 주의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될 수 있으면 집안에 두지 않으시는 것이 좋으며 두시더라도 지지대를 세워 모양이 이쁘고 가지런하게 타고 올라갈 수 있게 솎아 주시면서 키우시는 것이 좋고 흐트러지는 기운을 잡아줄 수 있는 산세베리아 같이 단단한 식물을 같이 키우시면 기운이 보완되어 좋은 것입니다. 두 번째 조심하셔야 하는 식물은 시들어가는 식물입니다. 마르고 시들어가는 잎과 꽃 잎 등이 쌓이게 되면 기운이 눌리고 돈이 말라가는 것이고 옆에 싱싱한 화분에 기운 또한 쇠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이니 바로바로 정리해 주시는 것이 돈복과 재물복을 지키는 방법인 것입니다. 세 번째 좋지 않은 식물은 향이 너무 강한 꽃화분입니다. 향이 너무 강하게 되면 기운을 자극하고 들뜨게 하여 안정적인 재물 흐름을 방해하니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좋지 않은 식물은 끝이 날카롭고 기운이 삐죽하게 뻗은 선인장류입니다. 얇고 바늘 같은 가시들이 사방으로 기운을 내리꽂고 살기를 내뿜는 식물인 것입니다. 재물복이나 돈복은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을 타고 들어와야 하는데 이런 식물들이 중심에 있으면 그 복이 기운에 찔려서 들어오질 못하는 것입니다. 가족 간의 기운도 부딪히고 돈 문제도 해결되지 않고 계속 꼬이는 것입니다. 작은 선인장은 어때요? 하시는 분들 있으신데요. 겉으로는 작고 얌전해 보여도 그 안에 숨겨진 기운이 꽤나 강하고 뾰족하다는 점이 문제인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방어와 차단의 기운을 가진 식물로 집 밖에서 들어오는 잡기와 안 좋은 기운, 나쁜 사람의 기운 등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으므로 마당 한켠에 두시는 것은 괜찮습니다. 꽃이 핀 선인장이나 가시가 조금 더 적고 덜 날카로운 선인장을 골라 베란다에 두시고 키우신다면 조금 더 그 날카로운 기운을 잘 정리하실 수 있어 좋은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절대 주의해야 하는 식물은 사람보다 큰 식물을 두시면 안 되는데요. 그렇게 큰 식물은 오히려 돈복과 재물복, 대운을 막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보다 큰 화분이 집 안에 있으면 공간의 기운을 눌러버리고 집에 사는 사람의 운세까지 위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 자체로 기운을 많이 차지하고 복이 앉을 자리를 가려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식물 하나가 마치 벽처럼 버티고 있으면 그 복이 흐르지 못해 집의 주인이 식물에 눌리고 기운이 눌리며 곧 운이 눌리는 것인데요.
잘못 두면 집 안의 기운이 불안정해지고 돈복이 들어올 틈 없이 요란하게 흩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보다 높이 올라오는 식물은 절대 집 안으로 들이지 마시고 대신 밖에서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복이 끊기지 않고 들어오게 하려면 베란다에서 기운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관리하고 좋은 식물로 복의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혹시라도 집안 어딘가에 잘못 둔 식물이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돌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베란다에 식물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하고 주머니 사정도 넉넉해진 것 같네. 이런 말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풍수 이야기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